주님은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주님께 왔사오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쉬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10장 27절 말씀 보면 앗수르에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향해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 14장 24절로 25절 말씀에서 무거운 짐이 이스라엘의 어깨에서 떠나고 짐을 지는 멍에를 부러뜨려 그들의 목에서 벗어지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시편 55편 22절 말씀에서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히 허락지 아니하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하지 않으려면 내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려야 합니다. 내 모든 짐을 맡겨버리면 하나님이 내 대신 내 짐을 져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68편 19절 말씀에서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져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잠시 우리의 짐을 져줄 수 있으나 날마다 일마다 때마다 끝까지 져줄 수는 없습니다. 우리 영혼의 구원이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짐을 지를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만이 우리의 짐을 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을 주님께 맡겨버려야 합니다. 7년 6년 가운데 멸망받을 뻔했던 애굽이 요셉으로 말미암아 흉년을 이기고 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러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등가더니 이스라엘을 괴롭게 할 정책을 세워 감독들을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여 이스라엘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스를 건축하게 하였습니다.
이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기 6장 6절로 7절 말씀을 통해 응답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어 그 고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큰 재앙으로 너희를 구속하리라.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애굽의 무거운 짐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빼내셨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들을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빼어낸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무거운 짐을 벗겨 다시는 애굽의 무거운 짐을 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1장 5절 말씀에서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멍에 매는 짐승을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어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 인간에게 무거운 짐을 지운 사단을 멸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지워진 무거운 짐을 벗겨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기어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In the beauty, in the shame, in the glory of his name.